사무엘상 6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6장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5장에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당신만이 참 신이시다라는 것을 하나님 스스로가 입증하시는 장면을 봤었습니다. 이 말은 결국 하나님은 그 사람의 손이나 그 어떠한 것을 빌리지 않고서라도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얼마든지 계시하실 수 있으신 분이시다라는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당신의 사람들, 그럼 이제 하나님께 구원하셨다라는 거겠죠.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라는 것은 이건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하셨다라는 얘기거든요. 예, 어떠한 그 관계로서 그 언약을 체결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스스로 당신이 참 신이라는 것을 입증하실 수 있는 분이 참 불편하게, 예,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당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계속 알리시는 이 분이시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또 감사할 제목인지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걸 좀 다른 말로 표현해 보면 얼마든지 본인 스스로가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는데 참 부족하고 연약한 어떠한 사람에게 야, 너가 가가지고 이렇게 해봐봐. 예, 이렇게 하시는 거죠. 예, 그런데 그가 그러한 소위 말하는 그 사명을 받고 그 이제 주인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인의 일을 막 감당하려고 하는데 알고 봤더니 주인이 그냥 다 해놓은 일이야. 그래놓고 가가지고 뭐만 하면 돼요? 다 되어져 있는 일에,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숟가락만 얹었다고. 아니, 숟가락만 딱 얹어도 되는 상황이에요. 예, 그런데 그가 착각을 한 나머지 어우, 내가 다 했어요. 되게 웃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탁 가면은 탁 알아먹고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뭐야 이게. 주인이 이미 다 해놓으셨네. 예. 아니, 그리고 이 영광의 자리에 나를 이렇게 두셨다고? 예. 그럼 진짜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복된 일이겠습니까? 예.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예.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도 모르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른다는 얘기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래놓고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뭐 이러실 수가 있냐라고 막 이러는 건 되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자, 오늘 6장인데요. 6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법궤 가지고 있었다가는 이거 더 큰 코 다치겠거든.
네.
뭐 큰 코도 아닌데 이 큰 코 다치게 생긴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뭐 물리쳐야죠.
네.
예, 그걸 이제 자기들 진영 바깥으로 이렇게 물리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당신이 어디 계셔야 하시는지 또 어디에 있고 싶어 하시는지 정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있고 싶은 곳이 어디시래요? 바로 나의 삶, 예, 내 마음에 계시고 싶으시고 내 생각에 계시고 싶으시고 내 언어와 내 행동 가운데 있고 싶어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죠. 6장입니다. 주님의 궤가 블레셋 사람의 지역에 머무른 지 7달이 되었을 때의 일이다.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불러놓고 물었다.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제자리에 돌려보내야 하는지 알려주십시오.
예, 더 이상 감당이 안 돼요.
네.
이것도 이렇게 읽어보면은 아니 세상은 진짜 이렇게 하나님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세상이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다는 얘기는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알아먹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왜 우리는 그러는 거죠? 왜? 우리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네. 하나님, <laughs> 세상 사람들이 아, 야 이거 하나님이란 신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안 되는구나. 세상은 하나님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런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하시겠대요. 나하고 함께 하는 거를 즐거워하시겠대요. 근데 우리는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우리도 감당이 안 돼서 그래서 하나님을 이제 옆에 있는 성도한테 자꾸 떠미시는 건가요? 네. <laughs> 네. 이거를 사도행전 이런 말씀들에 보면은 구원받은 성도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세상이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세상이 감당할 수 없죠. 그럼 역으로 바꿔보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돼야 되겠습니까? 첫째로는 누구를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예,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나를 그분께 온전히 내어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분이 계실 만한 그 거룩한 성전으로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려야 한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우리가 세상에 잠식돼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능히 이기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죠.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세대를 분간하고 이 악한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곳에서 진리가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담대하게 선포하고 그리고 이런 표현도 이제는 우리는 쓸 법합니다. 이제는 세상을 심판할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올라가시면서 그의 제자들에게 내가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게 아니야. 나는 세상을 구원하러 왔어. 근데 아까 우리 교독문 읽었을 때도 봤지만 죄는 죄로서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그 말은 누군가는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내려야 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는 너희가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세상을 심판한다는 얘기는 결국 뭐겠습니까? 예. 시시비비를 가릴 줄 아는 자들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 공의와 정의가 무엇인지를 아는 자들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절대적 기준, 예, 옳음이라는 그 절대적 기준을 가지고 이 악한 세대를 분별, 분간, 예, 하여서 그 이 악함들을 들추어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 때 용기가 필요하고 담력이 필요하죠. 그런데 세상이 그렇게 이 악한 모습으로 드러나려고 할 때에 뭐 그런 모습들이 꼴보기 싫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내가 그거 한다고 뭐 세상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그 악에 대하여서 눈을 감으면 안 돼요. 예, 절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자, 세상을 능히 이기는 자들이어야 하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이스라엘 신의 궤를 돌려보낼 때 그냥 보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그 신에게 속건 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그러면 병도 나을 것이고 그 신이 왜 여러분에게서 형벌을 거두지 않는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시 그 신에게 무슨 속건제물을 바쳐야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블레셋 통치자대로 금으로 만든 악성 종양 모양 5개와 금으로 만든 쥐와 모양 5개를 바쳐 여러분의 통치자들이 모두 똑같이 재앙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악성 종양 모양과 이 땅을 해치는 쥐의 모양을 만들어서 바치고 이스라엘 신에게 예를 차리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혹시 여러분과 여러분의 신과 여러분의 땅을 내리치시던 손을 거두실지도 모릅니다.
왜 여러분은 이집트 백성과 이집트의 왕 바로부터 고집을 부리려고 합니까? 이집트 사람들이 이집트의 사람들을 갖게 한 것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온갖 재앙을 주신 뒤가 아니었습니까?
이미 다 알죠?
네.
그렇죠? 이미 다 알아요. 그런데 왜 감당도 못할 이 여호와의 법궤 하나님을 모셔드릴 마음도 없으면서 왜 이거는 가지고 왔냐란 말이죠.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들이 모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는 아예 그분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러면은 저 같으면 그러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같으면 그 무능력한 다곤을 버리고 이 하나님을 영접하겠습니다. 예, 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만 이들이 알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지도 이들은 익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예, 이렇습니다. 아니 그러면 진짜 저 같으면 그러겠어요. 아, 야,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이거는 하나님이라는 신만이 예, 진짜 신인데, 아니 그러면 내가 이제부터는 이 신을 믿어서, 아니 그러면은 아니 그 하나님이 지금까지 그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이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자기네 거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까? 네. 아니 근데 왜 이걸 돌려보내려고 하지? 네. 참 아무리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들은 참 어리석다. 예. 아니 그냥 앞에 복이 떡하니 놓여 있는데 아니 왜 그 복을 안 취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참 그렇게 그 다곤이라는 신하고 끈끈했나? 다곤도 뭐 만만치 않게 무슨 뭐 얘네들한테 복을 줬나? 아 참, 예. 그렇습니다. 예. 아니 그리고 아니 지들끼리 이렇게 하면 이걸 어떻게 돌려보내야 하면 뭐 답이 나와요? 그죠? 예. 아니 저 같으면은 그냥 이스라엘 그 사람들 뭐 거기도 뭐 지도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야, 그럼 그 사람들 불러 모아가지고 하겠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예. 아까 보니까 뭐 예를 갖춰야 된다고 하잖아요. 내 쪽에서 아무리 예를 갖추면 무엇하겠습니까?
아니, 저쪽에 예가 따로 있는데 그거에 맞춰야 되는 거지. 맞죠? 아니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것에 원래 주인이라는 말도 참 이상해요. 그럼 원래 주인이라는 표현을 쓰면 원래 주인인 누구를? 아니 그 이스라엘 사람들, 이게 뭐 관련된 사람들 이렇게 딱 불러 모아가지고 야, 우리가 이거 돌려보내려고 하는데 우리가 예를 좀 갖춰서 돌려보내려고 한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뭐 지들끼리 무슨 뭐 이렇게 뭐 짝짝꿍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니 그게 무슨, 아 참. 예. 이렇게 사람들이 무지해요. 자기밖에 모르고. 예, 이렇습니다. 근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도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제대로 해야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 어떻게 믿고 섬겨야 되는지 따라야 하는지 우리는 잘 배워야 합니다. 예, 7절이죠. 그러므로 이제 새로 수레를 하나 만들고 아직 멍에를 메어본 일이 없는 어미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그 수레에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서 집으로 돌려보내십시오.
그런 다음에 주님의 궤를 가져다가 그 수레에 싣고 여러분이 궤를 가져온 허물을 부숴버리며 속건제물로 보내는 금으로 만든 물건들을 작은 상자에 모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 소 두 마리가 가지고 싣는 수레를 끌고 가도록 하십시오.
<laughs> 예, 이렇게 똑같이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다윗. 다윗도 뭐 했어요? 자기가 생각하기에 최고로 하나님을 대우해드리겠다고 똑같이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다가 그냥, 예, 그 웃사에서 뭐 난리버거지 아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막, 그 베레스인가? 베레스의 웃사예요. 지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사람하고. 하여튼 그거 붙이면 베레스 웃사입니다. 네. 그냥 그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그 이 제단 뿔을 잡았다가 그냥 막, 예, 바로 그냥 죽어버렸잖아요. 하나님의 법도에 맞게 예를 갖추지 않아가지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 다윗이 상심해가지고 물리친다니까요. 그래가지고 그 법궤가 오벧에돔 집에 이 3개월인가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그냥 오벧에돔 집이 엄청 잘 됐어요. 또 보니까 또 이제 배 아픈 거지. 예, 저거 내가 받아야 될 복인데. 그래가지고 그제서야 이제 다윗이 뭐야, 정신을 차리고 제사장들을 이렇게 딱 불러 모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했더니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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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겁니다. 했다니까요. 예. 그래서 신앙도 알고 해야 됩니다.
제대로 알고 해야지. 그냥 마음은 그냥 하늘이라고 어우 어떻게 뭐 자기 나름대로 하여튼 본인이 최고라고 여기는 방법으로 아무리 하나님을 섬겨도 하나님을 믿어도 그게 하나님의 법도에 맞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예를 갖추는 그 기준에 맞지 아니하면 아무 의미 없어요. 근데 혹시 우리가 그렇게 신앙하고 있지 않은가? 혹시 그렇게 신앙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죠. 두고 보다가 그 소가 그 궤가 본래 있던 지역인 벧세메스로 올라가면 이렇게 큰 재앙은 그분이 직접 우리에게 내린 것입니다. 그러나 소가 다른 곳으로 가면 그것은 그분이 우리를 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연히 그런 재앙을 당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키는 대로 새끼의 젖을 빨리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를 메고 그 송아지들은 우리에 가두었다.
수레에는 주님의 궤를 싣고 금쥐와 그들의 악성 종양 모양을 본떠서 만든 물건들도 상자에 담아 실었다.
그 암소들은 벧세메스 쪽으로 가는 길로 곧장 걸어갔다. 그 소들은 큰 길에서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벗어나지 않고 우리비스를 내면서 똑바로 가고 따라가고 그 뒤로 블레셋 통치자들이 벧세메스 경계 가까이 따라갔다.
예, 하나님이 이게 모르시지 않잖아요. 예, 블레셋 사람들의 그걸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입증하시는 분이시다. 예, 하는 거죠. 그때 벧세메스 사람들은 들에서 밀을 베고 있다가 고개를 들어 궤를 보고는 기뻐하였다.
수레는 벧세메스 사람 요새의 밭에 와서 멈췄는데 그곳에는 큰 바위가 있었다. 그들은 나무 수레를 쪼개어 장작을 삼고 그 쇠를 번제물로 삼아서 주님께 바쳤다.
레위 사람들이 수레에서 주님의 궤와 그 곁에 있는 금으로 만든 물건들이 든 상자를 내려다가 그 큰 바위 위에 올려놓았다. 그날 벧세메스 사람들은 주님께 번제물을 바치고 다른 제물도 바쳤다.
블레셋 사람 통치자 이것을 보고 나서 그 다음날 에브론으로 돌아갔다.
블레셋 사람들이 주님께 속건 제물로 바친 악성 종양 모양의 금덩어리들은 아스돗 몫으로 하나, 가사 몫으로 하나, 아스글론 몫으로 하나, 가드 몫으로 하나, 에글론 몫으로 하나였다.
금쥐는 바쳤는데 그 수는 요새와 든 성읍과 성곽이 없는 마을고 다섯 통치자가 다스렸다.
블레셋 모든 성읍에서 사람들이 주님의 궤를 올려놓았던 그 바위 위에 벧세메스 사람들도 여호수아와 함께 있는 그 바위에는 오늘날까지 거기에 그대로 있다.
하나님이 이거 안 취하시죠? 그렇죠. 예. 하나님이 무슨 뭐, 예, 없으신 분도 아니시고, 예. 이거 안 취합니다. 그리고 요 벧세메스 사람들도 요거 안 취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이게 무엇이 됩니까? 소위 말하는 기념물이 되어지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때마다 꼭 이렇게 중요한 어떠한 사건에서는 꼭 기념물 하나씩 세우세요. 예. 그 홍해 건널 때, 그리고 또 뭐 요단강 건널 때, 막 그 뭐 12돌비 이렇게 막 세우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거 세우시는 이유가 뭐예요? 후대에 사람들이 이거 뭐예요? 라고 하면 뭐 하라고? 야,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셔 라고 알리라고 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금지 5개, 그리고 또 악성 종양 모양 요 5개, 이게 다 결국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블레셋 5대 도시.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다 도시국가 형태를 띠고 있었다고 했었잖아요. 그냥 블레셋 전체를 누구한테 드린 거예요? 하나님한테 이렇게 드린 거예요. 예. 더 이상 우리는 무엇하지 않겠다. 하나님하고 싸우지 않겠다. 블레셋 사람들이 더 이상 하나님하고 싸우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얘네들 또 정신 못 차리고 또 무엇해요? 또 싸워. 그래가지고 그 유명한 무슨 사건까지 일어납니까? 다윗하고 골리앗 사건까지 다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이 모습 보면서 야, 참 사람들은 구제불능이다. 예. 어떤 사건을 통해서 뭘 깨닫는 바가 없어. 그냥 그 사건만 무엇하면 돼요? 예, 해결되면 돼. 그냥 지금 나한테 있는 이 사건만 그냥 유야무야 그냥 넘기면 돼. 예. 그러면 뭐예요? 그럼 또 똑같아져. 그럼 또 두드려 맞고, 그럼 또 이건 또 뭐지? 하고서, 아니 왜, 참, 예. 뭐라고 말하기도 뭐시기 하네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좀 하나를 알면 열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하나를 알면 하나라도 <laughs> 제대로 알아야지. 예, 하나 알려줬는데 하나도 제대로 몰라가지고 그거를 또 겪어야 되는, 이런 불상사는 이제 우리에게 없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이렇게 말하는 저라고 뭐 별반 다를 거 있겠습니까마는. 예.
그만큼 우리가 무지하다, 어리석다 하는 거죠. 그러니 늘 하나님한테 묻고, 하나님 이건 뭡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내어 맡겨야 되겠죠. 그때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님의 궤 속을 들여다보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백성 가운데에서 5만 70명이나 쳐서 죽이셨다. 아니 얘네는 또 왜 이래? <laughs> 뭐가 궁금한 거야 도대체? 뭐가? 예. 아 참. 이거 마치 뭐 같아요? 판도라의 상자 같잖아요. 그걸 왜 열어보냐고, 그거를 왜 관심을 둬? <laughs> 왜? 네. 주님께서 그 백성을 그렇게 크게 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한테는 뭐 하나님 믿는 백성이나 하나님 믿지 않는 백성이나 그 뭐가 공의가 그냥 딱 그 의라는 것이 그냥 공평하세요. 아니, 공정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뭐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유 내 새끼 이러지 않다니까요. 오히려 더 크게 치십니다. 오히려. 아니 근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유 하나님이신데 이러하고 있네. 예. 정신 진짜 똑바로 차려야 돼요. 진짜로요. 그러니까 이 말이 딱 이런 것 같아요. 이거 보고 있으면 아니 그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서는 그냥 이렇게 이놈, 예, 이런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하여서 이놈 이 정도 수준이 아니야. 그쵸? 아이 그 203호애야 걔가 무슨 뭐 걔 망나니가 되든 뭐가 되든 그게 뭔 상관이 있어. 그 내 자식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제가 성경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예. 이런 개 망나니 같은 자식들한테 매를 들어라. 예. 때려도 안 죽는다. <laughs> 그 매가 그를 옳은 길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 아니 근데 그리스도인들이요 그 말씀대로 안 해요. 예. 아니 내 자식이 악한 길로 가고 있고 내 자식이 지금 인간 같지 않은데 그 내 자식이라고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만 방자해지는 거예요. 그것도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들어치시기 전에 먼저 매를 드세요. 먼저. 예. 사람한테 맞는 매야 아무리 때려도 죽지 않아요, 사람은. 아니 그리고 설마 뭐 이 죽일 작정하고 때리겠습니까? 누가? 그 부모가? 아니죠. 근데 하나님은요. 예. <laughs> 하나님은 죽일 작정. <laughs> 무서우신 양반이네. 그 양반. 예. 예.
그러다 진짜 지옥 가면 어떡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것은 결국 뭐예요? 예, 그의 죄값을 그에게 내리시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내 자식 살리려면 무엇 해야 돼요? 예. 내가 잘해야죠. 내가. 예. 누구한테 핑계 댈 거예요, 도대체? 안 그래요? 예. 하나님이 이런 분이세요. 자기 백성이라고 얄짤 없어요. 예. 하나님의 법도에 어긋나면 하나님은 아주 무섭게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예. 그런데 이게, 예, 할아버지 무서운 거 모른다고 할아버지 수염 잡고서 그네를 타면 할아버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말도 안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신앙을 혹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않은가? 예. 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몇 절일까요?
입장으로.
그들은 슬피 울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말하였다. 이렇게 거룩하신 주 하나님을 누가 감히 모실 수 있겠는가? 이 궤를 어디로 보내어 우리에게 떠나가야 할까?
아, 이게 무슨 진짜 무슨 뭐 하나님이 무슨 뭐 폭탄도 아니고 언제까지 이렇게 폭탄 돌리게 할 거냐고. 그쵸?
네.
예. 그래서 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면 그 하나님은 지가 복의 근원이신데, 아니 심지어는 천대까지 복을 내리신다라고 하시는 분이신데, 네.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그런 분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좀 복을 누릴 수 있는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어주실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들은 기럇 여아림 주민들에게 전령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이 주님의 궤를 돌려보냈으니 내려와서 가지고 가라고 하였다. 1절까지 읽겠습니다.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주님의 궤를 옮겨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놓고 그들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히 구별해 세워서 주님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
아멘. 예. 오늘 나의 삶에 이 주님의 이 법궤, 주님의 법궤라는 얘기는 결국은 법도 아니겠습니까? 예, 그 법도를 딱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를 시험하여 보아라. 내가 넘치도록 너희에게 복을 주는지 주지 않는지, 예, 한번 나를 시험해봐라 라고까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오늘도 우리가 주의 법도대로 삶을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하늘의 삶으로 바꿔내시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이 목요일이네요. 아내 어머니들 위하여서 기도하고 예 마치겠습니다. 우리 최옥성 권사님, 김삼래 권사님, 이장희 권사님, 김근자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영육간에 강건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성민 집사님, 노봉희 집사님, 선민 성도님, 류민경 전도사님, 우리 민선 집사님, 미애 집사님, 김선희 사모님, 위해서 축복해 주시고, 우리 차선주 집사님, 박선호 집사님, 류혜경 집사님, 그리고 또 우리 배육 성도님도 기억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김미경 씨 하나님의 구원을 속히 받을 수 있도록 마음껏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